사람들 죄다 주문서 바르느라 정신없네.
잘 오셨습니다. 검은 마법사의 잔상을 쓰러뜨리는데 성공하신 모양이네요. 어서 오게나. 이걸로 나의 강함이 증명이 되었구만.
<laughs>
무기 한 자루를 발견했습니다. 무기를 수거하고 하인즈님이 봉인하였습니다. 바로 이 상자 안에 무한한 힘이 잠들어 있다. 창세의 힘이 잠재된 제네시스 무기. 우리는 제네시스 무기를 새로운 적에게 대항할 힘으로 판단하고 이를, 와, 내가 이걸 해방이 아니고 얻는 날이 오네. 연합의 전력이 되어주세요. 오,
뭐야, 옷은 완작했네?
이 무기를 다룰 자 당신밖에 없습니다.
<laughs>
의문의 상자가 열려버렸다. 이 말이거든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겠습니까? 나를 위해 남긴 무기라는 거지. 가보자, 가보자. 우여곡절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오셴. 제네시스 무기의 주인. 오셴. 지려버렸다, 지려버렸어. 지려버렸다. 지렸다.
축하합니다.
지려버렸어.
고학 써야지.
간다. 나도 써야지. <laughs> 엄이라고 써야지. 엄. 감사합니다.
지려버렸어. 까보자고. 보고 있어?
<laughs> 보고 있지. 저기 보여.
봉인된 제네시스 클로. 이걸 얻어버리고만.
이야.
와, 지려버렸다, 지려버렸어. 아니, 쓰기면 수공이 1000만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laughs> 봉인된 이니까요.
어허, 이거 봐라. 그러네. 사자왕 반레온의 흔적. 네. 가보자, 가보자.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이제 다시 시작해야지. <laughs>